네, 곧 출발합니다. 1300m 국산 5등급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카스의 출발이 더뎠고 6번 상임대표 하위권 뒤처집니다. 8번 스터닝 플래터까지 3마리가 뒤쳐져 있고 안쪽에는 1번 남산미남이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2번 에클레어와 함께 2위권, 3번 서부스카이는 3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 1번 남산미남이 안정적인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 에클레어와 3번 서부스카이까지 안쪽 3마리가 경주 이끌고 있고 안쪽에 5번 세명스트롱과 7번 라운더 캐비아가 4, 5위로 6위로는 9번 퍼지 루비가 달리는 가운데 7, 8위권에는 8번 스터닝 플래터와 4번 카스가 그 뒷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1번 남산미남과 김태훈 기수 단독 선두 1마신차 벌려내고 있고 2번 에클레어와 김효정 기수가 2위권 좁혀 나오면서 격차, 목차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서부스카이와 안쪽에는 5번 세명스트롱까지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1번 남산미남을 위협하는 2번 에클레어, 안쪽 공략하는 5번 세명스트롱까지 선두그룹 혼전 속에서 1번 남산미남을 조금씩 넘어서기 시작하는 바깥쪽 2번 에클레어, 2번 에클레어와 김효정 기수, 안쪽 1번 남산미남과 김태훈 기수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 계속되고 있습니다. 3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바깥쪽 3번 서부스카이와 8번 스터닝 플래터가 정말 뒷심을 발휘하면서 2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2번 에클레어를 위협하는 바깥쪽 8번 스터닝 플래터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이번 경주 8번 스터닝 플래터와 2번 에클레어, 이번 경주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역전이 펼쳐졌습니다. 8번 스터닝 플래터와 장추열 기수, 2번 에클레어와 김효정 기수를 종반 넘어서면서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했고 2번 에클레어와 3번 서부스카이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